칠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염려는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영적 질병입니다. 우리 안에 염려 없는 사람이 사실 없습니다. 사람마다 이런저런 염려거리가 한 가지 이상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에게 내일에 대한 염려가 큽니다. 당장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막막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염려합니다. 이처럼 내일의 염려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오늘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사는 것입니다. 염려는 보통 생존 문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오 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먹을 것과 마실 것, 입을 것을 걱정하는 바탕에는 결국 이 목숨과 몸에 대한 염려가 깔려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몸을 주셨다면 이 생명에 필요한 음식과 몸에 필요한 옷은 하나님께서 당연히 당연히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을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를 더욱 설명하기 위해서 이십육 절에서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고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니 너희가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않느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 이십팔 절에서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왜 입을 옷에 대하여 염려하냐고 말씀하시면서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생각해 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삼십일 절에서 결론적으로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삼십이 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냐라고 했습니다. 이방인들처럼, 하나님 없는 사람들처럼, 부모 없는 고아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자녀들의 필요를 다 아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음으로 우리 안에 모든 염려가 사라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보이지 않는 내일의 염려보다 오늘 보여주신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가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염려하다가 오늘을 잃어버립니다. 내일의 염려로 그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죠. 하지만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오늘이 없으면 내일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늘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소중합니다. 예수님도 삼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성도는 내일을 염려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이 말씀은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면 되는데 왜 내일 일을 오늘 미리 앞당겨서 염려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염려하는 내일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짐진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굳이 내일 짐을 오늘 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내일에 대한 염려보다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를 찾으시고 그분의 은혜를 발견하면 더 영광스럽고 더 은혜로운 내일을 준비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일의 염려로 오늘 낭비하지 마시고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간 오늘 하루를 가장 영광스럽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성도는 목숨과 몸을 위해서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어떻게 하면 값있게 살아갈 것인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앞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챙겨주실 것이니 너희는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목표는 먹고 사는 데 있지 아니하고요, 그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서 실현되기를 사모하고 그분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와 법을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항상 소망하면서 나의 기도와 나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수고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구하는 것을 나의 중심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옮겨야 합니다. 하나님 자신을 구해야 하는 거죠. 모든 상황 속에서 만약에 하나님이시라면, 정말 이 순간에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 매 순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내세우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분의 생각과 뜻을 묻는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구할 수 있을 줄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을 마치 지금이 아닌 먼 미래의 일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마치 꿈과 비전을 이루는 것처럼 여기는 거죠. 그러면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실하게 기도하면서 준비하면 되는데, 우리는 늘 갈등하고 또 변심하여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일까 아닐까 확신도 없고 자유롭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먼 미래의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의 일이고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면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선택을 했든지 이후에 나타난 모든 결과는 하나님의 뜻이 됩니다. 평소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자유가 있을 것이고 내가 어떤 결정을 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염려는요, 성도에게 무의미합니다. 염려한다고 해서 그 염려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일의 염려 때문에 너무도 소중한 오늘을 잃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잃어버리지 마시고 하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그 돌보심과 은혜를 항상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분명한 목적과 뜻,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나라와 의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중에 다양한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시며 오늘 이 순간, 이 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시간이 지나서 그래, 이 모든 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줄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늘 이 말씀 붙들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염려가 하나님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내일의 염려 때문에 오늘을 잃어버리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으로 모든 소그룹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다락방 모임마다 말씀을 나누고 은혜가 넘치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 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모든 소그룹 순장님들과 교회를 책임지고 섬기시는 장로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멈추고 회복될 수 있도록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